이번 시간에는 고정과 지지대에 설치하는 강력한 컨스트릭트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프를 당겨서 말뚝 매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원로프를 당겨서 집어넣어 주게 되면 컨스트릭트 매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옥매듭을 하게 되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말뚝 매듭, 그래서 긴 줄 원로프를 당겨서 짧은 로프를 집어넣게 되면 컨스트릭트 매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옥매듭을 하게 되면 강력한 컨스트릭트 매듭이 되겠습니다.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이 된다는 거죠. 자, 말뚝 매듭. 짧은 로프와 긴 로프가 둘 다 내부에서 만납니다. 여기서 원로프를 당겨서 잡아당기면 컨스트릭트 매듭, 마무리로 옥매듭을 해주게 되면 강력한 컨스트릭트 매듭이 탄생하게 됩니다. 원로프를 통과하는 매우 견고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뚝 매듭입니다. 말뚝 매듭 후에 지지대를 감싸고 풀린 매듭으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었죠? 보다 안전하기 위해서 여기서 옥매듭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우 견고한 매듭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말뚝 매듭, 끈로프 지지대 감고 풀린 매듭으로 집어넣어서 당겨줍니다. 그래서 생명과 관계가 있다. 여기서 옥매듭을 옥매듭으로 마무리해주게 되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으로 변신하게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시트밴드 매듭법입니다. 로프의 크기가 다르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굵기나 크기, 종류가 다를 경우에 굵은 것을 이렇게 두 겹으로 접습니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넣어주면 인장 강도는 더욱 강해집니다. 한 번 더 넣어주면 더욱 강도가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당기게 되면 세 군데 잡아당기죠. 그래서 시트밴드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자, 힘을 많이 받지 않을 때는 한 번만 넣으면 되겠죠. 여기서 돌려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좀 더 단단하게 하고 싶다면 한 번 더 회전, 좀 더 단단하게 하고 싶다면 한 번 더 회전해 주면 매듭이 잘 풀리지 않겠죠. 인장 강도가 매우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시트밴드 매듭법입니다. 로프가 부드러운 것보다는 굵고 뻣뻣한 것을 먼저 이렇게 겹쳐 줍니다. 넣고 그래서 한번 회전을 해서 고리 속으로 묶는데, 한번 묶으면 해체될 우려가 있으니까 최소한 두 번 정도 회전해 주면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간단한 시트밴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것을 회전을 많이 할수록 인장 강도는 더욱 강해집니다. 해체도 굉장히 쉽습니다. 로프 연결 시 일상에서 꼭 필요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었습니다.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두 겹으로 접었습니다. 그래서 집어넣습니다. 여기서 이 로프를 완전히 일회전 후에 고리 속에 집어넣습니다. 마찬가지로 완전히 일회전 후에 같은 방향으로 집어넣겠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마찬가지로 십일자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겨주면 매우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평행 상태입니다. 같은 방향으로 집어넣습니다. 자, 두 겹 접고 반대편 로프도 두 겹 접고 겹칩니다. 여기서 로프를 일 회전 이상, 일 회전 했죠? 일 회전에서 고리 속에 집어넣습니다. 반대편에도 마찬가지 로프를 원가닥을 일 회전하고 여기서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돼야만이 같은 방향으로 집어넣을 수 있죠. 당겨주면 튼튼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두 겹, 반대로도 두 겹이죠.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한번 완전히 회, 완전히 회전을 해야 되죠. 완전히 회전을 하니까 뒤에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직공. 또 마찬가지로 완전히 회전하고 하니까 반대로 교차가 되죠. 그러면 이것을 반대로 돌려야 되겠죠. 완전히 회전하고 집어넣게 되면 끝로프가 같은 방향으로 나오게 되죠. 십일자 형태, 평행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키포인트가 그겁니다.
우선 마지막 마무리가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방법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일 회전, 자, 겹쳐 넣었습니다. 여기서 완전히 일 회전 후에 일 회전 하지 않고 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일 회전 다른 방향이죠. 이때는 반대로 돌려서 일 회전해서 집어넣죠. 또 일 회전이 안 됐으니까 여기서 일 회전 후에 집어넣어주고, 반대편에도 오른쪽으로 돌리면 일 회전이 안 되죠. 어, 이, 지금은 또 되네요. 자, 되고, 반대로 돌렸을 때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일 회전만 하면 됩니다. 일 회전만 하면 되겠습니다. 어떤 데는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가닥을 꼬느냐에 따라서 방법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완전히 삼백육십 도를 회전 후에 넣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뭡니까? 인장 강도가 강해진다는 것입니다.